강백산이 강태풍의 친아빠가 아닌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은서연은 지난 이십 년을 버텼는데 대체 뭐한 거냐며 이제서야 친부모님을 찾았는데 찾자마자 잊어버려 이제 진짜 혼자가 됐다고 세상에 온전히 혼자라고 눈물 흘렸습니다. 하지만 이 말은 이제 혼자가 아닌 은서연의 복수를 도와줄 누군가가 나타난다는 말로 강백산을 위협하는 말로 들렸는데요. 은서연의 복수는 앞으로 남인순과 강태풍이 도와주는 전개로 강백산의 뒷목을 잡게 만들 듯해요. 강백산은 남인순에게 정신병원에 처박히고 싶으면 계속 그렇게 날 뛰어보라고 했는데요. 남인순은 자신을 정신병원에 쳐넣으려면 어디 한번 해보라고 했지만 정말 말이 씨가 될 듯해요. 언젠가 황금가면의 차화영처럼 강백산은 자신을 위협하는 인물들을 쳐넣겠어요. 강백산의 모든 죄를 자식들 앞에서 까발리고 진일석과 비교하며 깎아내리는 부인 남인순의 충격적인 비밀을 알고 정신병원에 가둘 것 같아요. 강백산이 내가 그동안 참아온 건 당신이 애들 엄마이기 때문이라고 했는데요. 애들 엄마가 아니면 참지 않을 거라는 말이기에 남인순은 충격적이게도 약점이 잡히면서 강태풍의 친아빠가 누군지 속이고 그 사실이 발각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강백산은 회사까지 찾아와 취재를 하는 정모연의 딸 홍조희에게 도용이라니 큰일 날 소리라며 분개했는데요. 홍조희가 증거로 제출한 제보자가 있다고 혹시 개발자는 만나보셨냐고 하자 강백산은 보고는 받았다고 뻔뻔하게 나왔어요. 개발자가 지분의 오십 퍼센트를 요구한다며 계획적인 접근이 아닐까 생각한다고 했는데요. 홍조희가 사라지자 웃다가 싸늘하게 바뀐 강백산은 강태풍 망아지 같은 자식이라는 말로 자신의 아들 강태풍에게 욕설을 퍼부었어요. 강백산은 자신을 닮은 구석이라곤 하나도 없는 강태풍을 답답해하고 증오하잖아요. 자신을 위협하며 은서연을 돕는 이해 안 되는 행동과 아빠를 죽일 듯이 미워하는 강태풍을 의심하며 결국 유전자 검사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남인순은 강바다 앞에서 끔찍하게도 강태풍을 위하고 아끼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강백산의 피가 줄줄 흐르는 강바다는 싫어하고 다른 남자 사이에서 낳은 강태풍은 애지중지 여기는 게 아닌가 싶었어요. 강바다는 이번에 또 오빠 걱정이냐며 엄마는 내 걱정은 안 하냐 했고 언제나 내가 태어날 때부터 쭉 바람이와 오빠만 끔찍하게 생각한다고 감정을 표출했어요. 남인순은 태풍이한테 괜한 얘기를 해서 다 지난 일 들쑤시지 말란 말을 하며 단도리했고 강바다는 다음 회 강태풍을 골탕 먹이는 전개로 강태풍이 미쳐 날뛸 테고 아빠랑 볼만하겠다며 두 사람을 곤란에 처하게 만들 것 같아요. 강태풍은 홍조희에게 르블랑의 변명은 귀에 피나게 들으실 테니 이제 원개발자를 찾아가 보자며 은서연과 삼각관계의 라인을 보여주겠어요. 강태풍은 감정에 호소할 생각이 없으니 홍조희 씨도 최대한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보도하라고 했는데요. 조금도 강백산을 감쌀 생각이 없습니다.
홍조인은 원개발자가 은서연인 줄 알았으면 더 열심히 취재해야겠다는 말로 은서연의 모든 것을 좋아하다가 강태풍과 엮이게 되면서 은서연과 등질 것 같네요. 강백산은 은서연이 식약청이든 특허를 출원할 수 없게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리라며 마스크팩이든 하나도 팔 수 없게 하라는 지시로 추악한 욕망을 보였는데요. 은서연과 강태풍이 복수를 할 수 있게 하는 신호탄을 쏘아 올리는 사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은서연은 부모님의 묘지를 찾아 애통해하며 왜 아무도 얘기하지 않았는지 원망했는데요. 속이면서까지 숨길 필요는 없었을 거라고요. 하지만 윤산들은 혼외자가 아닌 걸 다 알고 널 그렇게까지 학대했지 않냐고 사태의 전말을 짐작하며 은서연의 복수를 돕겠어요. 은서연은 지금까지 엄마는 날 정말 사랑했었다며 아직도 남인순이 줬던 사랑을 못 잊고 있는 듯해요. 꽃다발로 인해 남인순의 마음은 사로잡았지만 박용자에게 덜미를 잡히며 빌미를 주고 말았는데요. 귀신은 속여도 내 눈은 못 속이는 박용자는 은서연의 상의를 뜯어 어깨의 별점을 확인했어요. 다음 회 은서연의 정체가 강바람으로 드러나며 박용자는 악연도 그런 악연도 없다고 강백산 집안에 태풍이 몰아칠 것 같습니다. 은서연은 화재 사고로 나만 살아남았다며 굉장히 괴로워하면서도 복수의 칼날을 갈 텐데요. 윤산들이 담당 경찰은 마대근이었다고 말해 왜 자꾸 죽은 사람을 찾냐는 마대근을 찾아 은서연이 하나씩 진실을 파헤칠 것 같습니다. 결국 강태풍이 은서연의 복수를 도와주면서 강백산의 등에 칼을 함께 꽂으며 결혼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